이번엔 트라우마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정신적 트라우마를 경험하고 있다면 이런 사태를 예상하세요. 어, 그와는 별개로 자신이, 자신은 괜찮을 거라는 생각은 망상입니다. 그래서 음, 어, 우리는 트라우마를 겪은 미국 내 상담가들 조사에 따르면 트라우마를 일으킨 사건에 휘말린 경험이 있는 사람이 전체 인구 중 칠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해요. 근데 반가운 소식은 그런 사건들에 노출된 사람들 중 대략 이십오 퍼센트만이 심적 외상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이들에게는 가능한 빠른 도움이 요구되고 위기를 경험하고도 심적 외상을 겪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트라우마의 상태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래 인생이 그런 거라고 믿으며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은 그 트라우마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그의 삶 속에서 그를 치유하고 지지하는 일에 영향을 끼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함께 있어주고 그의 감정들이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며 전문가가 추천해주는 것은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트라우마나, 트라우마는 뇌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거는 우리가 경험한 사건을 해석하고 저장하여 생각하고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실제로 트라우마는 우리의 대응 시스템을 중단시키고 경보 시스템을 가중시킵니다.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을 처리하는 방식에 혼란을 줄 수 있는 힘이 바로 트라우마이기 때문에 정말 그래서 이 위기를 겪는 동안 우린 잘 몰라요. 그래서 정상적인 자극에도 과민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어떤 느낌이냐면 뇌가 분열된 듯한 느낌을 보낸다고 해요. 어, 우리 몸과 감정과 생각은 연결되어 있는데 트라우마 상태에서는 우리 뇌의 왼쪽 측면, 인지 담당과 오른쪽 측면이 감정, 감정 담당의 연결이 마치 단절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트라우마가 그 틀을 떼어놓은 것이죠.
네.
그래서 한 조각, 내 기억에서 얇게 한 조각을 떼어내간 것처럼 기억의 구멍들이 느껴지고 다른 때는 원하지도 않는 저 거슬리는 기억들을 멈출 수 없게 돼 버린 거죠. 쫓아내버리고 싶은데 기억하고 싶은 건 기억해낼 수 없고 지워버리고 싶은 건 잊혀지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럼 트라우마를 일으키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모든 사람이 트라우마에 취약한데요.
예전의 정서적 안정감, 인종, 성별, 교육 수준, 감정적으로 건강했던 것 등은 일단 트라우마가 덮치고 나면 거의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인생의 평범한 스트레스를 감당하는 능력과 문제에 대응하는 성숙된 역량은 트라우마의 대처에 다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이나 주변 사람이 정신적 외상을 입는다고 해도 그것이 결함이나 약점 때문은 아닙니다. 비정상적인 사건 앞에서 강렬한 감정이 일어나는 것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인간이 트라우마를 경험하는 자, 결과 자체를 바꾸진 못해도 트라우마는 인격에 반드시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그 반응들을 참고 견디는 사람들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강하고 성경에서 가르치는 인생의 진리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강력한 자원들을 활용함으로써 이제 대응하는 데 도움을 얻습니다. 우리는 트라우마의 상태에 있는 누군가를 만날 때 그가 당장의 상태가 호전되지 않고 정상으로 돌아오고 고쳐지길 원합니다. 막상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사람이 트라우마 상태에 있기 때문에 막 고쳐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은 변하지 않으니까 좀 위축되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도움이 되지 않는 언행을 하기도 하는데 한다고 하니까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자연재해나 뭐 인재를 자연재해, 자연재해를 만약에 당해서 힘들어하신 분은 어 뭐 인생이 다 그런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인간이 야기한 참사는 로 이제 겪은 사람들은 하나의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들이 여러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들보다 회복이 빠르다. 여러 가지 트라우마의 종류들에 대해 나와 있고요. 여러 가지 트라우마에 대한 종류들. 제가 이 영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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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충격받을 것 같아. 트라우마를 받으면. 정신 어떤 사람에게 충격적인 사건, 사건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어, 그래서 우리에게 도움을 구하러 오는 대상을 우리가 항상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달려가주고 곁에 있어주고 경청해주고 기도해주기로 마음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책들을 읽고 트라우마 상담 전문가에게 의뢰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트라우마를 겪은 사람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겐 도움과 희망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들의 말을 귀 기울여주고 그들을 격려해줌으로써 당신은 긍정적인 변화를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트라우마의 위험성은 이제 침묵, 단절, 절망감 늘 이렇게 나와들이 들게 되는데요. 뭐 낙관적인 마음이라든지 그런 것들. 우리는 항상 해답을 원하고 기대하고 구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하늘이 침묵을 지키죠. 트라우마는 또한 그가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 또 그의 자기 정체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누구나 자기 자신에 대한 마음의 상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가 바라보는 모습이 질서정연하게 이어져 있지 않을 때 혼란을 느낀 나머지 궤도에서 이탈하고 맙니다. 트라우마는 굉장히 되풀이 된다고 합니다. 어우, 그럼 진짜 끔찍하겠다. 그때 현장에 있는 것처럼 반응을 하게 되죠. 그래, 전쟁 같은 거 트라우마가 진짜 얼마나 심하겠어. 어, 진짜 너무 마음 아프다, 이런 사건들. 아. 그래서 이런 사람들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런 사람 도와주고 싶잖아요. 아, 근데 이런 일이 애초에 일어나지 않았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진짜 그럼 진짜 너무 좋을 텐데. 아, 근데 일어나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 테넷에서. 아, 그럼 너무 비관적이잖아. 아무튼 그런 상황이 있을 땐 우리가 들어주고, 아까 여기도 말했듯이 들어주고 같이 있어주고 격려해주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또 우리는 이제 정신적 외상을 입은 사람들에게 이제 이제 그 사람이 또 잘못된 신체적 신체 반응, 겪고 있는 신체 반응에 잘못된 명칭을 갖다 붙이기도 한다고 해요. 근데 이게 증상이 트라우마에서 근거한다는 사실을 좀 깨닫지 못한다고 하네요. 몇몇 트라우마의 희생자 같은 경우 분노 등과 같은 강렬한 감정들이 걷잡을 수 없이 불붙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트라우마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경험하고 있으시다면 정신적 외상은 치유될 수 있고요. 회복 가능하나 이건 좀 시간이 드는 일인 것뿐입니다. 또 전문가 상담할 필요가 있을 수 있을 거고 트라우마를 겪는 이들을 도울 능력을 갖춘 누군가가 그로 하여금 회복의 여정을 시작하도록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고도로 숙련된 목사, 병원 채플 담당 목사 혹은 치료 전문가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이해를 통한 통제력이 생길 수 있고요. 당신이 당신 자신이나 남들을 위해 트라우마에 대해 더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당신과 상대방 모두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트라, 트라우마를 가진 사람도 그 트라우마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회복의 여정. 근데 이제 희생자 대다수가 그 트라우마를 통해 결국엔 어떤 식으로든 유익을 누렸다고 고백을 하게 돼요. 약간 하나님의 빅픽처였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처럼. 어떤 식으로 유익을 얻냐면 가치들이 달라지고 인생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영적인 믿음이 깊어지고 내적 힘이 더 강해졌음을 확신하게 되고 더 강한 유대관계가 형성되는 일을 겪게 됩니다. 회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사람들과의 결속이 계속 이어나가지는 것인데, 아, 아, 네, 이어나지는 것이에요. 그에게 필요한 것은 인생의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내내 그와 동행해줄 사람이에요. 이게 진짜 중요하구나. 하, 자기가 더 이상 자기 자신을 병적이고 결핍된 존재로 바라보지 않는 게 핵심이에요. 이제 트라우마를 어떻게 회복을 하냐면 생각의 단계에서, 상, 생각하는 단계에서는